광역매일 백초 뉴스입니다. 정부의 이사 부동산 대책 발표 이후에도 울산의 아파트 가격은 여전히 상승세를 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둘째 주 전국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을 통해 울산의 아파트 매매 가격은 지난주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상승했다고 밝혔습니다. 울산시가 이천이십일 년도 울산형 뉴딜 계획을 마련해 추진합니다. 울산시는 지난해 사월 울산형 뉴딜 사업으로 휴먼 뉴딜, 스마트 뉴딜, 그린 뉴딜 등 삼 대 분야 열다섯 개 과제를 제시한 바 있는데요. 울산형 뉴딜은 지난해부터 현재까지 이십삼 회에 걸쳐 스물아홉 개 세부 과제가 발표됐습니다. 울산 지역 내 교육 격차 해소를 위해 기초학력을 지원하는 학습 클리닉 센터 확대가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학습종합클리닉센터는 천천히 배우는 학생에 대한 지속적인 관리로 학생들의 정서, 행동의 발달과 안정을 도모해서 궁극적으로 기초학력 증진을 지속하는 학습센터입니다. 울산교육연수원이 십육 일부터 십구 일까지 유초 중등 교원 및 교육 전문 직원을 대상으로 성인지 감수성을 지닌 미래형 교사 되기 직무 연수를 진행합니다. 울산 동구가 십육 일 항일운동의 집약체인 보성학교 전시관을 개관합니다. 보성학교 전시관은 옛날 보성학교 운동장이 있던 자리로 일산해수욕장이 바로 보이는 일산진 마을 주민공동이용시설 내에 연면적 백삼십사 제곱미터 규모입니다. 광역매일 백초 뉴스는 지면과 홈페이지에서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 김지은입니다.